영상 기반 이제 피치 터널을 분석한 영상인데 두 개를 합쳐놓은 영상이에요. 그래서 뭐 직구랑 그 다음에 체인지업인데 이제 이런 걸 통해서 내 피치 터널 어디쯤 되는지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보통 뭐 프로 구단 같은 경우에는 트랙맨에서 그 데이터가 다 나오기 때문에 정량적인 수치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어 뭐 솔직히 아마야구에서 트랙맨을 구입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, 환경이. 그래서 이렇게 영상 두 개를 합치면은 영상 기반 피치 터널을 분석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지금은 제가 뭐 미터를 넣진 않았는데 저기다가 이제 뭐 미터도 넣어가지고 몇 미터에서 이뤄진다라는 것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
어, 이 부분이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일 군에서는 뭐 소위 말하는 현미경 분석이라서 지금 이 지금 현재 영상의 그 사례는 선수 본인이 저희한테 아이디어를 내서 최, 최근에 그 구종을 하나를 연마를 했는데 그 구종의 차이에 대한 변화를 그 트랙맨 수치도 물론 있지만 영상을 통해서 좀 확인하고 싶다라는 아이디어를 내서 저희가 지금 한 건데요. 왼쪽 그 상단에 길게 보이는 게 저희가 최대한 <laughs> 가까이 그 타자의 시선에서 직구와 체인지업이 어, 어느 시점에 변하는지를 저희가 좀 checking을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물론 이게 그 카메라 설치가 상단에 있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한 그런 부분이고요. 그 메인 그 가장 큰 화면은 투구폼의 변화에 대해서 조금 차이를 직구하고 체인지업하고 던졌을 때 얼마만큼 좀 달라지는지, 예를 들어서 릴리스 포인트라든지 투구폼의 변화가 없는지 그런 것들을 구분하는 거고요. 하단에 조금 이 영상이 흐릿하게 보여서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그 노, 공을 놓는 릴리스 포인트서부터 홈플레이트를 지나가는 시점까지의 어떠한 그 궤적의 변화를 전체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좀 편집을 해서 선수한테 그 전달을 하고 코칭 스태프하고 같이 미팅을 할 때 선수들이 그 저희가 트랙맨 수치, 예를 들어서 직구하고 체인지업의 그 변화 지점이 뭐 십 점 오 미터 지점에서 변하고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어떠한 선수가 느끼는 그 피드백이나 체감 보다는 이 영상을 통해서 코칭 스태프하고 얘기했을 때 선수가 느끼는 체감이 굉장히 좀 빠르다라는
A 선수의 와인드업이랑 세트 모션, 릴리즈 포인트를 분석을 한 영상이에요. 일단 이거를 왜 시작하게 됐냐면은 와인드업이랑 세트 모션 때 그 제구 차이가 너무 심하다. 그래서 한번 저 뭐 첫날엔가 저희 김경태 코치님이 저한테 이제 제안을 하셔가지고 한번 이런 거 한번 촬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분석한 영상입니다.
이런 것들을 코치들이나 선수들이 저희가 그냥 어떠한 야 와인드업 때랑 세트 때 완전히 다른데 좀 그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이런 넌지시 그냥 질문이 아니라 저희가 실제 훈련이지만 훈련 시에도 이런 이러한 지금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선수들한테 각인을 시켰을 때 선수들이 투구할 때나 훈련할 때 그리고 경기, 경기나 훈련 시 그 계획을 수립할 때 이럴 때 좀 많은 도움들이 됐다라는 피드백을 받았을 때는 굉장히 좀 효과가 있다 그런 했고요. 지금 영, 그 영상은 참고로 그 초고속 카메라를 기반으로 촬영을 한 영상입니다.